고맙습니다. 복된 주일 맞아서 하나님께 예배할 때 또 신령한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잠언 4장 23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살면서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이 참 많습니다. 건강 지켜야 되겠지요. 또 명예도 지키고 재물도 지켜야 할 때가 있을 겁니다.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또 국가를 지켜야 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혜자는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그 많은 것 가운데 우선 마음을 지키라고 이르십니다. 달리 생각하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첫 번째요, 가장 기본이요, 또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도대체 마음이 무엇일까요? 누구나 마음 다 가지고 있을 텐데요. 마음은 생각주머니입니다. 때론 우리의 감정의 변화가 일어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또 우리가 외부로부터 받아들이는 모든 정보가 우선 모여지는 곳도 마음입니다. 때론 마음이 평안할 때도 있지요. 반대로 어지러울 때도 있습니다. 또 마음의 어떤 생각 혹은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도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하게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이르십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 보니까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 주장한다라고 하는 말은 다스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평강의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다스리도록 하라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실 기본적으로 우리 마음은 굉장히 거친 공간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서 말씀 보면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르시는 말씀 가운데 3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라고 적고 있고요. 훗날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면서 마가복음 4장 7절에 보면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다라고 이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서 말씀하고요, 마가복음 말씀을 좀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범죄한 이후에 사람의 마음은 마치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자라는 거친 땅과도 같습니다.
게다가 마태복음 13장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하세요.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원수 사단이 우리 마음밭에 온갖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의 가라지까지 덧뿌리고 있으니 우리 마음의 상태가 어떠하겠습니까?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지혜자의 입을 빌어서 그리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마음을 지키라고 또 평강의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다스려야 한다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지요? 우리 마음 중심에 늘 그리스도 예수를 모시고 살아가는 중에 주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다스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골로새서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신약성경의 12번째 책이면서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혀 있을 때 쓴 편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비교적 자유롭게 외부인들과 소통할 수 있었던 바울은 에바브라의 방문을 받게 됩니다. 당시 에바브라는 골로새 교회를 섬기고 있었는데요. 그가 전해준 골로새 교회에 대한 소식은 썩 유쾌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 2장 8절 보니까 이렇게 적어요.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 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이 말을 한 번 더 곱씹어 생각해 보면 골로새 교회에는요, 마음을 훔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혹은 복음의 터 위에 가라지를 덧뿌리는 것 같은 사람들이 가만히 들어와서 활동하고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신학자들은 이들을 가리켜서 영지주의자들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혹은 율법주의자들이라고도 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들은 복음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었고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부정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듣고 바울은 비록 생명부지의 사람들이었지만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편지를 적어 보내게 되어지는데 골로새서 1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직 진리를 굳게 믿고 그 진리 안에 서서 흔들리지 마십시오. 주님 안에서 강하게 되십시오. 예수께서 여러분을 위해 죽으셨다는 복음을 굳게 믿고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을 저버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 전해진 이 놀라운 소식은 이제 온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나 바울은 바로 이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일꾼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힘주어 말하고 있는 진리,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와 성도는 십자가의 복음 터 위에 굳게 서 있어야 하는 줄로 압니다. 그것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복음을 굳게 믿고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을 간직해야 할 줄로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한 번 더 곱씹어 생각해 볼 것은, 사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골로새 교회에 말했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냐? 사실 교회 안에 있으면서 복음을 굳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고, 교회 안에 있다고 하지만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을 저버린 사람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상상이 되나요? 복음을 믿지 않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이 없는 교회와 성도. 하지만 이것이 당시 골로새 교회의 현실이었습니다. 한 번은 고향 내려갔다가 고향교회 권사님 한 분을 만났어요. 제가 전도사 생활할 때 같이 교회 학교 교사로 섬기던 분인데 굉장히 열심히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권사님한테 그랬습니다. 권사님, 바쁜 것도 좋은데 예전처럼 교회 일도 좀 열심히 하시고 전도도 해야 되잖아요. 그때 대뜸 그 권사님이 저한테 뭐라고 대꾸하냐면, 목사님, 요즘 전도가 돼요? 요즘 전도가 됩니까? 그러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대꾸해야 했을까요? 혹 우리 중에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가 복음이지요. 그 도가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근데 그 미련하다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좀 표현해 본다면 말도 안 되는 것, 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사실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셨다는 것부터 말이 안 되고요. 그 아들이 이 땅에 오시는데 동정녀의 몸을 입고 인간으로 태어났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요. 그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했다는 것도 말이 안 될 뿐더러 더군다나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부활 승천했다는 것 또한 말이 안 됩니다. 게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온다니요. 이 역시도 말이 안 되는 소리 같아요. 그래서 복음은 십자가의 도는 미련한 것입니다. 그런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것 또한 미련한 일처럼 보이겠지요. 그래서 세상은 복음을 반대하고 비웃습니다. 단 한 번도 세상의 복음에 대해서 그리고 복음을 간직한 교회에 대해서 호의적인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습니다. 세상에 이해할 수 없는 복음이 나를 구원하였고, 복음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고 또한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로마서 1장 16절 말씀 보면 이런 고백이 있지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그런데도 혹 우리 안에 요즘은 전도가 안 된다라고 하는 믿음이 생겼다면 도대체 왜 그럴까요? 왜 예수 믿으면서도 사람은 죽을 때까지 변치 않는다라고 하는 신념을 품고 살아갈까요? 그래서 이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골로새 2장 8절 말씀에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 사로잡다라는 표현은요, 전쟁에서 포로를 사로잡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전쟁의 포로로 잡히면 무엇이 될까요? 전쟁에서 포로로 잡히면요, 노예가 됩니다. 즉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그만 세상의 노예가 될까 주의하라는 말씀이에요. 주님은 죄의 종노릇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자유케 해주셨는데 다시 뭐가 된다고요? 다시 사로잡힘으로 죄와 세상의 종이 됩니다. 그러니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겠습니까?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지키십시오. 다른 말로 좀 바꾸어 표현한다면 복음을 굳게 믿기 바랍니다. 우린 예수 믿는다라고 하면서도요, 복음을 믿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복음을 믿지 않으니까 복음을 전하지 않고 복음으로 인하여 사람이 변화될 것이라는 기대를 하지 않아요. 대신에 한 번 속지 두 번 속나 합니다. 그래요. 어쩌면 사람은 기대할 수 없지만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입니다. 복음이 날 변하여 새롭게 한 것을 믿는다면 그 복음이 또한 우리 이웃을 변화시킬 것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만약 복음에 차별이 있다면 어찌 그것이 복음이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한동안은 목회 회의가 생겨서 나는 목회 은사가 없나 보다, 목회 그만해야 되겠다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 나름 계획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차근차근 정리하고 그만두려고 계획을 다 세우고 있는데 그런 생각에 불을 지핀 것은 사실 목사님들하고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하다가 선배 목사님 한 분이 그러는 거예요. 내가 평생 설교했어도 교인들이 안 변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제 마음속에 쏙 들어와 버렸어요. 목회 환경도 녹록치가 않은데 나도 한다고 해봤는데 가시적인 열매도 보이지 않고 그러던 차에 그 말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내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배의 목회 철학에 속아서, 다른 말로 하면 그 선배의 푸념에 사로잡혀서 목회를 거의 그만둘 뻔했습니다. 그때 그만뒀더라면 여러분도 못 만났겠지요. 근데 이 어리석은 생각에 사로잡힌 저를 해방한 것도 또한 복음이었습니다. 연말 돼가지고 구역회 하려고 감사님이 오셨는데 구역회 끝나고 차 마시면서 그 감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박 목사, 목회는 내가 하는 것 같지? 천만에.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왠지 알아? 교회는 주님 거거든. 그치요? 교회는 누구 거예요? 주님 거잖아요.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잖아요. 그래서 교회는 주님 것이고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잖아요. 복음으로 역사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전히 복음은 사람을 변화시키시고 구원하고 살리는 능력이 됨을 믿습니다. 혹이라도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더 이상 전도 안 된다고, 사람은 안 변한다고 하는 그런 신념에 똘똘 뭉쳐 있다면, 우리가 그런 거짓된 신념, 세상의 철학에 매여 있다면 우리가 스스로 십자가의 도를 미련한 것으로 전락시키는 것밖에 안 될 겁니다. 복음을 믿으세요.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오직 십자가 복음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교회 안에 있다라고 하면서도 복음을 믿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 아마 십자가 대신에 다른 어떤 것이 필요했을 거예요. 골로새서 읽고 있습니다만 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은 대부분 헬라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주장하기를 구원받으려면 예수 십자가 갖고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받으려면 율법 지켜야 되는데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라고 사람들을 미혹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습니다. 하지만 성인 남성이 할례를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성인 남성이 할례를 받으면요, 죽습니다. 아픈 정도로 끝나면 너무너무 다행이고요, 정말로 죽어요. 왜냐? 오늘날처럼 의료기술이 발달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그 당시에는 항생제도 없어요. 그래서 성인 남성이 할례를 받으면 그 상처가 덧나가지고요, 그것 때문에 죽기 십상입니다. 그런데도 할례 받으라는 거예요. 그 할례 받으라는 요구를 따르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어요. 왠지 아세요? 할례를 받으면요, 그게 소위 말해서 계급장이 되고요, 훈장이 되는 거예요. 지난주에 대통령이 장차관을 새로 임명한다는 기사를 읽었어요. 뭐 다른 건 눈에 안 들어오는데 제 눈에 어떤 게 들어왔냐면 국가보훈부 차관의 이희완 대령이라는 분이 임명이 됐다는 뉴스 기사가 눈에 띄더라고요. 이분이 제2연평해전에 참전했던 분이고 그때 오른쪽 다리를 잃었습니다. 유일하게 현역 군인 가운데 충무무공훈장을 받은 군인이에요. 그러니까 뭐 어떤 검사 출신이 뭐 방통위원장 오르고 뭐 이런 기사는 뭐 들어오지도 않고, 야, 이희완 대령이 누구야 하고 다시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국가를 위해 생명을 걸었던 사람이고 훈장 받은 사람, 그 이력 대단하게 보이더라고요. 그게 이상하다는 소리가 아니고요, 그게 세상에 돌아가는 방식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혹 우리 중에 신앙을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목숨을 걸어본 사람이 있습니까? 다 죽었다 살아났다고, 예수 때문에. 왜 사람들이 할례를 받느냐? 할례는요, 목숨 걸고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할례를 받으면요, 그게 자랑이 되는 거예요. 어떤 한 사람이 그 아픔을 참고 목숨 걸고 할례를 받았다면 이보다 더 큰 훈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으쓱했겠습니까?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따르며 그리스도 안에 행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며 십자가 지고 주님 따라가는 거잖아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에 이르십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었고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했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40에 하나 감한 매를 세 번 맞았고 옥에 갇히고 파선당하기를 여러 번 했던, 그렇게 예수의 생명 걸었던 사도 바울의 이야기예요. 근데 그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오늘까지 이렇게 살아올 수가 있었던 것은 나를 위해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리스도 예수 때문이라 합니다. 내가 이제까지 참고 견디고 행했던 그 모든 것이 자랑이 아니라 나는 자랑할 것이 나를 구원하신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 아세요? 기독교 신앙의 넌센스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오래 믿을수록 예수님 닮은 게 아니고 점점 바리새인처럼 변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바리새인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누가복음 18장 11절 이하에 보면 바리새인의 전형적인 모습을 예수님께서 비유로 이렇게 설명해 주세요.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바리새인, 자기 자랑이 충만합니다. 자기 의가 충만한 사람이 바리새인입니다. 그래서 나는 너 같은 사람하고 같이 있을 수가 없어. 이게 바리새인의 특징입니다. 마태복음 23장 전체가 주님께서 바리새인들을 본받지 말라고 하시면서 경고하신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일평생 예수를 믿는다고 했는데 예수를 닮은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처럼 되고 말았을까요? 믿는다고 하지만 은혜를 쫓아 살아가지 아니하고 실은 자기 힘으로 살아왔기 때문이 아니겠는지요. 십자가를 진다라고 했지만 실은 훈장받기 위해서 자기 일을 쌓기 위해 살아왔기 때문이 아니겠는지요. 이런 걸 가리켜서 로마서 10장 3절에 보면 이렇게 이르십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래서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가 살며 일하며 봉사하며 섬기는 그 모든 힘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내 힘입니까? 내 열심입니까? 아니면 주님이 공급하신 능력으로 하고 있습니까? 골로새서 2장 7절의 말씀 다시 읽으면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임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라고 말씀하는데요. 만약에 내 힘으로 했다면 혹은 내가 했다면 감사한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지요. 뭐가 감사하겠어요? 내가 했는데 자랑할 일만 있겠지요. 그런데 주님 안에 뿌리를 박으며 교훈을 주시는 대로 행하였기에, 다시 말하면 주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하였기 때문에 만에 하나 조그만 것이라도 내 안에 열매가 있다면 그것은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공급하신 능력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감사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 때문에 살아가기에 우리 삶에 그 감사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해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지키십시오. 거짓된 신념이나 속임수에 사로잡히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니 성도 여러분, 복음을 굳게 믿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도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은혜를 사모하는 중에 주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열매가 있을 거예요. 또 날마다 감사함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심을 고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때론 우리가 어리석어서 세상의 철학과 속임수에 사로잡힐까 두렵사오니 주님 우리 마음에 계시어서 생각을 주장하여 주옵시고 오직 주님 공급하신 힘으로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